자, 이제 엄마 말 잘 알아들었지?
으...
아오, 이런 왼수가 내 배에서 나왔다니? 됐어. 엄마 돈이니 엄마 마음대로 살 거야. 다시는 너 데리고 쇼핑을 오나 봐라.
아무도 없겠지? 으, 진짜 쪽팔려. 옷이 이게 뭐야? 몰래 나가려다가 걸리지만 않았어도 이 옷 안 입었을 텐데.
갈아입어.
어라, 저건 뺨생이잖아. 다들 이 골목길로는 등교 잘 안 하는, 어? 뭐야, 뺨생이도 나랑 같은 옷을 입고 있잖아. 뺨생아.
이, 이 옷은 그러니까 내가 산 게 아니고 엄마가 마음대로 사온 옷인데 아, 안 입기에는 아까우니까 하는 수 없이.
진정해, 뺨생아.
엥, 빽빽이 너 옷이.
맞아, 나도 우리 엄마가 사줬어.
어, 어머나.
신기하다. 어떻게 우리 둘이 옷을 똑같이 입고 오냐? 그래도 뺨생이 덕분에 덜 창피하겠다. 다른 애들한테는 뭐라고 할까? 커플티 맞췄다고 할까? 흐아.